I love myself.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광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카메라를 켠 이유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할 게 있어서 킨 거겠죠? 네, 저는 오늘도 저의 가까운 힐링 포인트인 선녀바위 해수욕장에 저만의 포인트에 와서 이렇게 캠핑 의자 깔아놓고 옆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 두고 또 이렇게 카메라 들고 와가지고 기억하고 싶은 저의 생각들 담기 위해서 또 이렇게 힐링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제 옷이 약간 되게 휴양지 룩이죠? 네. 제 주변 동생들이 흔히 제가 이렇게 입은 걸 보고 제 헤어스타일이랑 딱 보니까 뭔가 예수님 같다, 예수님 룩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또 이 목걸이가 좀 특이하죠? 네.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태양의 기운, 마테차의 기운을 품은 이지광입니다. 네. 네, 또 오늘 특별하게 컨텐츠를 남기고 싶은 거는 제가 퀸메이커가 공개됐을 당시 야심차게 출발한 컨텐츠가 있죠. 제가 단역이지만 어쨌든 현장에 나가서 연기를 하고 그 작품들이 공개됐을 때 그 작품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들, 현장을 항상 갔다 오면 피드백 노트를 쓰는데, 이 피드백 노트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그 촬영장에서 내가 또 뭘 얻었었는지 이런 거 다시 한번 복귀해보는 시간. 이준호 배우님이랑 임윤아 배우님이 주연으로 절찬리 방영 중인 킹더랜드라는 드라마에 제가 또 아주 짧게 짧게 단역으로 현장을 한번 하루 다녀왔었는데, 또 그 현장 킹더랜드 현장에서 또 내가 어떤 일이 있었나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킹더랜드 9월 26일, 2022년 9월 26일에 찍은 거네요. 네. 첫 번째로 좋았던 점 얘기해 볼게요. 확실히 눈치 여유 있게 제일 열심히 함이라고 이렇게 써놨네요. 첫 번째로. 그 이유가 저는 이 촬영 현장 이미지 단역으로 갔었거든요. 클럽과 나이트 씬을 나오는 주조연 배우님들 옆에서 이미지로서 연기를 하는 이미지 단역으로 킹더랜드 촬영 현장에 임했었는데, 굳이 이미지 단역을 쓰는 이유는 이제 주조연들 근처에서 나오는 화면에 잘 노출이 되는 역할들이기 때문에 뭔가 그런 연기적인 프로페셔널이 없으면은 화면상에서 되게 부조화를 일으켜서 뭔가 연기인 게 티가 나버리는, 어쨌든 우리는 그런 롤을 갖고 가는 건데 그냥 현장 가서 세팅을 할 때 쭈뼛쭈뼛 그냥 서 있으면은 주조연분들 근처에서 나오지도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맡은 롤이 주조연분들 옆에서 근처에서 연기를, 표정이나 이런 비언어적인 요소들을 연기를 함으로써 이 씬에 잘 묻어나고 이 씬이 잘 표현될 수 있게끔 하는 롤을 맡고 간 거잖아요. 그러려면은 카메라 근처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건 혹시 확실히 이제 바쁘게 돌아가는 드라마 현장이다 보니까 누가 여기 뭐 이미지 단역 여기 서세요, 어디 여기서 이런 말 잘 안 할 수도 있어요. 너무 바쁘게 그냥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보조 출연이든 뭐 이미지 단역이든 이렇게 막 섞어서 그냥 이렇게 배치를 하시는데 너무 바쁘니까 본인들이 이런 바쁘게 돌아간 현장에서는 그걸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현장 가면은 카메라 세팅되는 위치부터 확인하고, 그럼 대략적으로 주조연분들이 어디에 설 거라는 판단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근처에 저는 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왜냐면 이왕 촬영하러 가서, 네, 이 결과물에서 제가 더 열심히 하는 모습, 연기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으면 나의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고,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냥 카메라에 더 나오고 싶고 그러려고 가는 거니까. 예, 그러고 싶어서 현장에 가면은 카메라 세팅되는 위치부터 파악하는 것 같아요. 씬을 준비할 때 그냥 멀뚱멀뚱히 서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알아서, 스태프분들이 굳이 이렇게 디렉을 주시지 않아도 알아서 가서 자기가 자기 프로페셔널을 부리는 거. 예, 이게 또 현장, 바쁜 드라마 현장을 또 잘 돌아가게 하는 저 이미지 단역으로서 취할 수 있는 최선의 윤활제로 프로페셔널을 부리는 거니까 저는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은 또 제가 쓰는 위치에 대해서 굳이 막 이렇게 크게 디렉을 안 주시더라고요. 예, 왜냐면 아, 얘는 좀 나름대로 프로페셔널 품고 사는 애구나, 자기가 알아서 위치 잡을 줄 아는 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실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 킹더랜드 작품에서도 되게 많은 보조 출연자분들이랑 저희 이미지 단역분들이 꽤나 많았어요. 클럽 씬이니까, 클럽에서 다 같이 이제 유희를 즐기는 씬이니까. 그리고 거기에 나오시는 고원희 배우님 그 세 분 근처에서 이렇게 춤을 추면서 저도 저만의 춤추는 연기를 펼쳐가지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킹더랜드에서 되게 짧지만은 화면에 적나라하게 저의 모습이 완전히 담겨서 그걸 또 포트폴리오도 쓸 수 있는, 이것도 제가 많진 않지만 이전에 여러 현장 경험 속에서 얻은 저만의 노하우거든요. 하는 저의 노하우를 부렸던 현장이라서 되게 또 좋았던 점이라고 써놓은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또 두 번째, 이건 비슷한 맥락인데 없던 DJ 역할도 하게 됨. 예, 맞습니다. 제가 이제 클럽 씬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나이트 씬이죠. 제가 임윤아 배우님 바로 뒤에서 춤을 췄던 씬, 화면에 노출됐던 씬이 나이트 씬이었고, 이제 그 다음 씬이 클럽 씬이었어요. 클럽에서 다 같이 이렇게 막 DJ 부스 앞에서 이렇게 막 춤추는 그 씬을 찍었었는데, 나이트 씬은 이걸 먼저 찍었거든요. 근데 나이트 씬에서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알아서 위치 잡고 알아서 막 춤 열심히 추고 하는 모습들을 또 보니까 거기 계시는 현장 반장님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좋게 봐주셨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없던 그런 남자 DJ 역할을 주시더라고요. 여자 DJ 한 분이랑 남자 DJ로 저를 이렇게 너무 감사했죠. 그 롤이 없던 롤이 생긴 거니까 또 나의 열정이나 나라는 배우가 있다라는 걸 내가 증명을 해낸 거구나라는 또 자부심도 생길 뿐더러 또 나에게 책임을 주셨으니 더 책임감 있게 연기를 더 프로페셔널하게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뭐 내가 클럽에서 본 거라든지 혹은 뭐 이전에 본 적이 있던 경험이라든지 혹은 어디서 영화에서나 뭐 드라마에서나 본 적 있는 그런 거, 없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 모아가지고 막 핸드폰으로 막 이렇게 찍는 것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없던 이렇게 역할을 주시니까 저한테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한 명으로서 저를 뽑아주시니까, 아, 이런 게 또 내가 현장에서 내 노하우를 잘 부리고 했더니 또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구나 라는 뭔가 그런 성취감을 얻었던 거라서 또 되게 좋았던 점이었다고 이렇게 써놓은 것 같습니다. 네, 위치 선정 좋았음. 네, 이거는 아마 윤아 배우님이랑 춤을 이렇게 같이 추다가 제가 머리카락, 윤아 배우님, 임윤아 배우님의 머리카락에 싸대기 이렇게 싹 맞았거든요. 그 정도로 가까이서 같이 씬을 했으니까 제가 위치를 잘 잡은 덕에, 그래서 뭔가 은혜를 받는다는 느낌 때문인지 위치 선정 좋았다 이지광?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언제 살면서 임윤아 배우님이랑 또 제 시대의 아이돌이시거든요. 소녀시대. 제가 우상으로 바라보던 그 임윤아 배우님이랑 제가 춤을 같이 췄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또 되게 뿌듯한 순간이죠. 그럼 이제 좋았던 점도 있겠지만 다음은 아쉬운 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 첫 번째. 아, 맞아. 의상이나 이런 것들 더블 체크가 안 돼서 단벌로 가서 욕을 먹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 반장님이 꽤나 무서운 분이셨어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이게 뭐 변명 아닌 변명, 변명이라기보단 팩트 체크를 하자면은, 처음에 이제 그 캐디님한테 연락 와가지고 여러 촬영에 대한 공지를 받았을 때 의상이 한 벌만 준비해오면 된다고 저는 공지를 분명히 받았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럽 씬이랑 나이트 씬 두 씬을 찍는 거라 가지고 그러니까 의상이 겹치면 안 되죠. 왜냐면 같은 인물이 또 현장에 또 나와버리면 오게티가 되어버리니까. 그래서 아마 이거는 제가 볼 때 그런 캐디님이랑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의사소통 과정에서 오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뭐 결론은 제가 한 벌밖에 없어서 좀 다른 분들을, 그 현장 반장님을 좀 난처하게 만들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이걸 통해서 느꼈던 게 그냥 오히려 내가 한 번 더, 아, 캐디님한테나 의상 한 벌이 맞는지 뭐 이런 것들을 더블 체크를 해봤다면 그냥 수동적으로 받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는 촬영이니만큼 이 촬영의 전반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이 맞잖아요. 프로페셔널은 내가 들어가는 촬영인데, 내가 하는 촬영인데 그 촬영에 대해서 뭘 준비해야 되고 뭘 해야 되는지 정확히 잘 알고 가는 건 배우의 몫이니까. 그래서 써놓은 것 같습니다. 아, 연기할 때 주요 인물의 이름 혹은 그런 정보들을 이용해가지고 애드립을 하지 못했던 점을 아쉬움을 썼는데, 맞아요. 제가 나이트 씬에서 그 여배우 3명이 임윤아, 고원희, 김가은 세 분의 배우님이 그 벌써 며칠째 나 알게라나나, 이게 이 노래가 뭐지?
아씨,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노래에 맞춰서 이렇게 안무를 하시고 이렇게 우리 쪽으로 싹 오시거든요. 그럼 우리가 막 거기에 이 사람들은 그 클럽에서 잘 놀아가지고 자주 놀아가지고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막 길을 터주고 막 그 사람들한테 호응하고 이런 건데, 그러니까 속된 말로 죽순이인 거죠, 죽순이. 그러면 죽순이라면은 뭔가 아, 우리가 호응을 할 때 이 사람 이 인물의 이름을 천사랑인데 천사랑의 이름을 막 이름이 소문 나가지고 다 알지 않을까. 그분들이 이렇게 입장을 딱 하실 때 천사랑 천사랑 막 이런 식으로 막 호응을 하는 막 그런 식의 좀 남다른 호응, 소리만 막 오 이렇게 지르는 게 아니라 막 이런 식으로 했다면은 어쨌든 아, 현장에서 보시는 관계자분들이 아, 이 친구가 대사도 없고 이렇게 이미지 단역으로 왔지만 이 작품에 대해서 나름대로 프로페셔널하게 준비, 책임감을, 주인의식을 가지고 임했구나를 또 어필할 수 있고, 나라는 배우가 그런 준비성을 가진 배우가 있다는 걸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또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맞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이게 바로 어떤 대사도 만들어내는 배우로서의 그 센스 아닐까 싶어가지고, 예. 그게 이제 촬영 끝나고 나서 생각이 딱 났나 봐요. 예. 아, 맞아. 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도 또 잊고 있었던. 아무튼 제가 원하는 이지광이라는 배우는 그런 걸 좀 할 수 있는 센스를 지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예, 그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역시 제가 이걸 하는 의의가 또 아주 10분 발휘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킹더랜드 현장에서 또 이제 기억에 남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뭐냐면, 이제 거기서 천사랑 이제 임윤아 배우님의 친구 역할로 오평화 역을 맡으신 고원희 배우님이랑 제가 그 현장에서 만났는데, 그 일전에 인연이 또 있었습니다. 작은 인연인데 뭐냐면, 제가 한창 2년 전이죠. 배우 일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아무리 지원해도 막 이러고 할 때 내가 잘 안 풀리는 거에 대한 원인을 외부적인 기준에 놓고, 예, 뭐 내가 유명하지 않아서야, 뭐 내가 소속사가 없어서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합리화하면서 정작 연기자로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기 위해 자기 객관화가 좀 부족한 시절이죠. 예, 그랬던 시기였었는데, 그건 당연히 연기 일이 없다 보니 먹고 살려면 알바를 해야 됐었기 때문에, 지금도 물론 하고 있지만 이왕 하는 알바 좀 촬영과 관련된 걸 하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우연히 이제 알바 천국인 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이제 유튜브 이제 촬영팀의 스텝으로 제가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 장훈석 프로님이라는, 예, 프로님의 짱짱 골프라는 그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골프 관련된 정보를 전달해 주시는 그 채널에, 예, 촬영팀으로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갔던 촬영 중에 고원희 배우님이, 예, 이제 장훈석 프로님이랑 이제 인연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게스트로 나오셨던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카메라를 들고 있었거든요. B캠으로. 제가 고원희 배우님 전담으로 해서 고원희 배우님 위주로 이렇게 타이트든 뭐 바스트든 이렇게 이제 짱짱 골프 컨텐츠를 즐기시는 모습을 제가 열심히 찍고, 어쨌든 하루 종일 이렇게 아침 저녁부터 해질녘까지 이렇게 촬영 같이 하고 마칠 때는 이렇게 같이 식사도 삼계탕 식사 같이 프로님이랑 스태프분들 모두 함께 식사하시면서 하면서 이렇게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 프로님이 식사하시다가 이제 이런저런 스몰 토크를 하다가 알고 계셨거든요. 저도 연기를 준비하는 친구인데 이제 아르바이트 겸 해가지고 지금 이것도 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가지고 고원희 배우님이 이제 연기하시는 배우님이니까 어찌 보면 네, 저보다 앞서 길을 걷고 계신 분이었으니까 이렇게 저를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냥 이 친구도 연기하는 친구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는 마찬가지로 어찌 보면 참 그냥 자존감이 어찌 보면 바닥을 치고 있던 시절이었어가지고 아 그러시냐고 이렇게 고원희 배우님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뭐 배우로서 뭘 하고 있었던 게 없으니까 우물쭈물 부끄러워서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게 부끄러워서 그냥 뭐 배우로서 나는 뭐 이런 준비를 하고 있어요, 혹은 뭐 이런 걸 찍었어요, 뭐 이런 걸 해서 이렇게 했어요, 뭐 이런 전혀 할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배우로서 소통할 수 없었거든요. 하하, 네 맞습니다 하면서 웃으면서 넘겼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그냥 딴 건 몰라도 스스로가 제가 스스로에게 좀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내 자신에게 내가 어쨌든 그런 자리를 마치면서 이렇게 고원희 배우님이랑 셀카도 같이 찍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혼자 마음속으로 그날 이제 그 고원희 배우님과의 짧은 인연을 통해서 혼자 스스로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아, 내가 그렇게 배우 대 배우로 소개를 시켜주는데 내가 뭔가 그렇게 배우적으로 소통을 하지 못했던 스스로가 되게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는 그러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에 내가 언젠간 이 고원희 배우님이랑 꼭 현장에서 만날 수 있게끔 내가 배우로서 열심히 성장하고 열심히 나가겠다, 그런 다짐을 했던 기억이 있던 것 같아요. 우연히 이제 2년이 딱 정확히 거의 2년이죠. 2년이 지났을 때 고원희 배우님을 그 킹더랜드 현장에서 만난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막 반가우면서도 아 이거 인사를 드려야 되나, 막 아 나를 알아보실까 막 이런 괜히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제 성격도 막 이렇게 먼저 살갑게 다가가고 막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바쁘게 돌아간 현장이고 저는 이미지 단역으로 왔고 이제 주조연으로 오셨으니까 또 이렇게 준비해야 될 것도 많으시고 막 이렇게 하신데 제가 괜히 말 걸어가지고 방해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고원희 배우님한테 아는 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배우로서 당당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를 한번 회상을 해보자면은 그렇기 때문에 인사를 못 걸지 않았나. 계속 찍으면서 바로 근처에 있었는데 뭔가 약간의 자격지심이지 않을까요? 그분은 주조연이고 나는 이미지 단역이니까 어찌 보면은 그냥 뭔가 제 스스로가 생각해봤을 땐 그때 당시에도 이 이미지 단역이라는 이 일을 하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좀 덜했던 거죠. 내가 그냥 제 자격지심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그냥 한마디 정리를 하자면 촬영 현장이 저한테 엄청 얻은 게 많고 좋았던 현장이긴 했지만 이제 그 촬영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그게 아쉽더라고요. 뭔가 여전히 나는 아직 자격지심이나 이런 외부적인 시선으로 배우 이지광을 또 바라보고 있구나 하는 아쉬움도 있었고, 나는 왜냐면 배우로서 되게 많이 성장했고 잘 나아가고 있는데 아직도 나는 그런 외부적인 시선으로 나를 배우 이지광을, 사람 이지광을 바라보는 면이 없지 않아 있구나라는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또 혼자 집에 오면서 다짐했던 거죠. 그냥 어쨌든 더 열심히 해서 또 다른 현장에서 만약에 고원희 배우님을 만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나 혼자만의 좀 일방적인 인연이긴 하지만, 예, 당신과의 이런 작은 인연이나 작은 일화를 통해서 제가 배우로서 좀 성장하게 동기부여가 된 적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나누고 기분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 저였다면 그럴 것 같거든요. 제가 뭐 전혀 모르는 사람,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구나 하는 사실은 또 되게 성취감이나 자부심이나 자존감의 영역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일화이기 때문에, 예, 그런 또 혼자만의 다짐을 했었어요. 예, 그게 참 기억에 남는 현장이거든요, 그날 현장이. 또 이게 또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네요. 이걸 또 여기 안 써놨네. 그것마저도 약간 자격지심이네. <laughs> 솔직하지 못하네. 예. 기록은 제가 여기 하지 않았지만 저의 솔직한 속내, 저의 배우 이지광의, 사람 이지광의 자격지심에 대한 내용이 이 카메라를 통해서 유튜브 컨텐츠로 남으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절대 잊지 않고 저의 이 자격지심을 내가 언젠가 이 자격지심으로부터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날이 올게끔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감이라 하면 뭐 일상을 어떻게 보냈느냐가 저는 자신감의 근원이라고 생각해요. 노력을 얼마나 했냐, 준비를 얼마나 했냐. 그래서 저도 매일매일의 일상을 난 어디 가서든 나는 배우다라고 당연하던 듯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으려면 제가 그 일상 속에서 배우로서 나아지기 위해, 살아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느냐, 그게 자신감의 여부라고 생각이 들어서 먼 훗날 다른 현장에서 고원희 배우님을 또 우연하게 만나게 됐을 땐 그런 자격지심 없이 고원희 배우님과 마주할 수 있는 스토리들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 있는 배우가 될 수 있게끔 또 노력하겠다라는 스스로만의 다짐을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응원해 주시면서 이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그리고 저 스스로에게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심지를 다지게 되네요. 잘하고 있다, 지광아. 그럼 뭐 인간은 본디 원래 완벽하지 않으니까 우리 삶이라는 게 아쉬움을 줄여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늘 혹은 그 킹더랜드 현장에서 얻었던 그 아쉬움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좋은 배우가 될 수 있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게 한 스텝 한 스텝 나아가 보겠습니다. 네, 그것만큼은 꼭 약속 드릴게요. 좋네요. 네, 태양의 기운을 품은 이지광이 될 수 있게끔. <laughs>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고, 저는 아까보다 촬영할 때보다 훨씬 지금 물이 많이 찼어요. 어쨌든 남은 시간 동안 저는 또 제가 좋아하는 것들, 저만의 휴식법, 저만의 내면의 안정감을 도모할 수 있는 행위를 좀 하다가 오늘 하루를 예쁘게 한번 정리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마감해 보겠습니다. 아, 요즘에 또 잊었네요. 내가 영상을 항상 마칠 때마다 물어보는 게 있죠. 그렇다면 오늘 하루 여러분들은 어떠한 방법으로 스스로를 사랑해 주셨습니까? 저는 킹더랜드에서 느꼈던 좋은 생각들 다시 복귀해보는 시간과 이렇게 잔잔한 바다를 바라보면서 저의 내면의 평안을 주는 시간을 가지면서 저를 사랑해 주었습니다. I love myself! 네, 광이었습니다.